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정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칭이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문장의 구조에 대해서 소개를 했지요. 문장은 뭐죠? 구조는 뭐죠? 이렇게 질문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단어라 그러면 알고 있죠? 그쵸? 뭐 apple, toy, like 뭐 이런 하나하나 된 것들이 전부 단어예요. 그런데 단어가 두 개 이상 만나가지고 어떤 의미를 나타낼 때 그 두 개의 문장, 두 개의 단어가 주어나 동사 이런 관계가 되면 문장이 되거든요. 우리 지난 시간에 연습해 본 거는 이런 것들 했는데 나는 행복합니다 라고 하면은 뭐라 그랬어요? I'm happy. 당신은 정말 똑똑하군요. You are smart. 그는 친절해요. He's kind. 이런 표현도 해봤고요. <laughs> 선생님이 선생님 딸을 뭐라고 부른다고 그랬어? 뿐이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그래서 I call my daughter 뿐이 또는 I call her 뿐이 이런다고 그랬어요. 선생님은 선생님 아들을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이렇게 불렀었는데 I call him 강아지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라고 부탁을 했더니 많은 친구들이 글을 올려줬어요. 정말 잘했어요. 선생님 크게 박수 쳐주고 싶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을 했을 때 선생님 비법 특강을 듣고 영어로 정리하면 그래요. 여러분들이 뭐가 좀 부족한지 어떤 것이 틀렸는지 선생님이 비법 특강 게시판에 올린 걸 다 읽거든요. 거기에 선생님이 수정해야 될 것, 고쳐야 될 것 설명과 함께 올려주고 있으니까 이번 시간에도 함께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 잠깐만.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그 생각을 한 게 인칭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올린 글에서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틀리는 게 있더라고요. 뭐냐면 이런 거였어요. I call him 강아지. I call him 공주. 뭐 이렇게 하는데 우리 아빠는 나를 공주라고 부르세요 라고 하는 거 올려준 친구 있어요. 그럼 Father call me 공주. 그런데 선생님이 Father calls me. 또 Grandma call me 뭐 강아지. <laughs> 그러면 그 Grandma calls me 강아지 이래야 된다고 고쳐주었거든요. 자, 그럼 왜 그런지 오늘 그 이유를 하나씩 들기 전에 영어의 기본적인 룰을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바로 인칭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해요.
Grammar 듣는 친구들 선생님이 설명해 줬죠. 자, 먼저 영어에는 세 개의 인칭이 있어요. 1인칭, 2인칭, 3인칭 이렇게 되거든. 1인칭이란 나예요, 나. 나. 나는 영어로 뭐라 그래? I죠. 그래요. 1인칭이에요. 그리고 나, 그 다음에 내 말을 듣는 사람 뭐예요? 너. 그렇죠? You예요. 2인칭이에요. 그럼 3인칭은 어떻게 될까? 3인칭은 I하고 you를 뺀 게 3인칭이에요. 그래서 하나씩 있을 때는 he, 그는, 여자면은 she, 그녀는, 또 사물이나 동물이면 it, 그것은 이렇게 되죠. 자, 다시 한번 1인칭은 말을 하는 나를, 네, 말하는 사람을 1인칭이라고 해요. I. 그리고 2인칭은 내 말을 듣는 사람을 you, 2인칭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I와 you를 뺀 그런 경우를 3인칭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게 he, 그는 또는 그 남자는, she, 그녀는, 그 여자는, it, 그것은, 그쵸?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되는 게 있고 이건 하나일 때고요. 두 사람 이상, 두 개 이상일 때는 어떻게 돼요? 나를 포함해서 우리들은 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걸 we라고 그래요. 너도 있지만 너희들은 이란 표현이 있죠. 그쵸? 내 말을 듣는 사람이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 있으면 you라고 하죠. 그리고 I와 you를 뺀 모든 여러 가지면 그것들은, 그들은 이라고 할 때 they라고 하잖아요. 자, 여기까지 다 아는 단어 아닌가? I, you, he, she, it. We, you, they. 알고 있죠? 좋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 크게 소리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이면 일반 동사는 s나 es를 붙여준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뭐라고? 주어가 3인칭 단수이면 아까 한 게 뭐 있지? He나 she나 it 같은 것이 오면 일반 동사에서는 보통 s나 es를 붙여준다 그랬어요. 뭐 복잡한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것들이다. 한번 해볼게. 나는 사과를 좋아합니다. 뭐라 그랬지? I like apples. 그쵸? 그런데 3인칭 단수를 주어를 해보자. 그는 사과를 좋아합니다. 그럼 어떻게? He like apples? 안 되죠. 뭐가 이상해? He likes apples. 이렇게 하죠. She가 주어가 되면 she likes apples.
우리 집 강아지도 사과 좋아해. It likes apples. 이렇게 되죠. 자, 주어가 he나 she나 it 이런 걸 뭐라 그런다고 그랬어? 3인칭이고 단수일 때는 일반 동사는 s나 es를 붙여줘요. 그러니까 아빠는 나를 공주라고 불러요. 그럼 어떻게? Father call me 공주야? 아니면 father calls me 공주야? 그렇지. Father calls me 공주. 할머니는 나를 강아지라고 부르세요. Grandma call me 강아지야? 아니면 Grandma calls me 강아지야? Grandma calls me 강아지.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알겠어요? 동사에 s나 es가 붙는 것 주어가 3인칭 단수이면 그래요. 자, 한번 문장 해볼게요. 선생님은 나는 그에게 영어를 가르쳐요. 난 그렇게 하겠죠. 그렇죠? I teach him English 이런다고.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Mrs. Han, 그렇죠? Mrs. Han teach me English가 아니고 Mrs. Han teaches me English. 그래요. 여러분들이 말할 때 이렇게 Mrs. Han이 주어가 오면은 3인칭 단수가 되니까 teaches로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번 시간에 여러분한테 하나 과제 줄게요. 여러분들 뭐 누구든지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김 선생님이 나에게 수학을 가르쳐 주십니다. 또는 박 선생님이 나에게 뭐 국어를 가르쳐 주십니다. 또 뭐 여러분들 좋아하는 뭐 있으면, 아니면 우리 형이 나한테 뭐 수학을 가르쳐 줍니다. 뭐 이런 문장. 누구누구가 나에게 영어를 가르쳐 줍니다. 또는 수학을 가르쳐 줍니다. 뭐 축구를 가르쳐 줍니다. 이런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주어가 3인칭 단수다라고 하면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요. I도 아니고 you도 아닌 것이 한 명 한 개일 때 주어가 하면 동사에다 s다 es 붙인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가끔 우리 저학년 친구들 잘 이해가 안 된다 이런 친구들인데 영어 이제 시작한 지 한 달, 두 달만 됐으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6개월 이상 되고 초목달 조금 한 친구들은 이런 문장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겠죠. 한 번에 이해가 안 돼도 겁낼 거 없어요. 선생님이 여러 번 말했는데 선생님은 5학년 겨울방학 6학년 올라갈 때 정말로 처음으로 A 하고 이렇게 써봤어요. 열심히 하면 굉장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게시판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Good luck!